안녕하세요. 마음의 창입니다. 오늘은 이월 십육일 기쁜 소식 강남교회 주일날 설교를 함께 나누어 봅니다. 기쁜 소식 강남교회 이강우 목사님과 함께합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목사님, 지난 주일 저녁에는 서울 경인 지역이 연합으로 예배를 드리며 이 중남미 사 개국 전도 여행을 통해 하나님이 역사하신 소식을 같이 들었는데요.
예.
사 개국 대통령과의 만남, 그리고 씨엘에프 소식을 성도들이 함께 모여 들으니까 더 감격스럽고 기뻤습니다.
네, 네.
이 형제 자매님들이 너무 많이 오셔서 예배당이 꽉 찼고요. 또 지하 삼 층 식당에도 자리를 폈는데 그곳도 꽉 차서 자리를 안내하시는 형제 자매님들이 무척 바쁘셨어요.
예,
이만큼 성도들이 이번 중남미 전도 여행을 향해서 큰 관심을 가지고 함께 기뻐하신다는 거겠죠?
예, 그렇습니다. 네.
네, 목사님은 소식을 들으시면서 어떠셨는지요?
아, 정말 작년에 또 우리가 이렇게 놀라운 해가 또 있을까 생각했는데 하나님은 해마다 우리를 너무 이렇게 놀랍게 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원래 목사님 처음 이렇게 출국하실 때는 어, 온두라스 대통령님과의 면담, 그 다음에 볼리비아 대통령과의 면담, 그리고 엘살바도르 대통령과의 면담이 정해져 있었는데 그 파라과이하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했던 코스타리카는 예정이 없었습니다.
네. 네.
근데 하나님께서 이 짧은 기간에 어느 나라 국가 원수도 갖기 어려운 이런 정상을, 그것도 정말 너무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로 축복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원래 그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파라과이 대통령과의 면담은 목사님 파라과이 캠프 오신다는 이야기를 듣고 페르난도 루고 대통령께서 그 살로몬 상원의원과 함께 면담을 적극적으로 이렇게 추진을 하셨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그 파라과이 대통령께서 댕기열로 인해서 건강이 좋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한 시간 가까이 목사님과 면담 시간을 가지셨고 또 복음을 들으셨고 그다음에 마인드 교육, 예, 그걸 직접 지시하셔가지고 두 개 학교를 시범적으로 이렇게 해보고 전면적으로 확대하자.
네. 네.
그리고 그 코스타리카도 원래 이제 예정이 없었는데 우리 그 선교사님께서 씨엘에프를 준비를 했는데 그때 그 개신교 협의회 회장으로 계시는 목사님이 이렇게 그 일을 적극적으로 이제 구원받으신 분이거든요. 우리 한국에 오셔가지고 추진을 하고 있는데, 아, 이 대통령을 초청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니까, 아, 그거 내가 대통령 잘 아는데.
네.
그러면서 이분이 문자를 넣으셨답니다. 이십 분 뒤에 대통령이 직접 이분에게 전화를 하셨대요.
네, 친분이 돈독하신가 봐요.
예, 예. 아주 친구처럼 이렇게 또 자문을 받으시는 분인 모양입니다.
<laughs> 네.
아주 대통령으로부터 각별한 신뢰를 얻는 분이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바로 그 자리에서 면담 일정이 잡혔고 또 목사님 오셔가지고 대통령과의 면담을 가지시고 복음 전하시고 그냥 너무 기뻐하시고 역시 거기도 이제 어, 마인드 교육도 하시고 이렇게 하셨는데 대통령과의 면담을 통해서 이제 마인드 교육이 정말 이 중남미 전역으로 이렇게 퍼져나갈 것 같고요. 또 캠프는 캠프대로, 또 씨엘에프는 씨엘에프대로 너무 놀라운 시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그냥 우리가 단순한 일이 아니고 어느 엔지오 단체에서도 할 수 없는 너무 엄청난 일을 했기 때문에 지난 월요일 날 오후 두 시 삼십 분에 그 프레스센터에서 그 사 개국 방문 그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셨죠?
예, 그때 티비조선, 엠비엔뿐만 아니라 연합뉴스 이런 많은 언론 약 오십여 개의 언론에서 와서 뜨거운 예, 취재의 열기가 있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걸 다 이야기하려면은 한 시간 내에 이야기해도 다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죠? 아, 계속 듣고 싶어요.
<laughs> 네, 너무 예, 감격스러운 시간들이었습니다.
<laughs> 네. 아, 정말 놀랍다는 얘기밖에는 제가 표현력이 없어서 진짜 놀랍고 놀랍다는 얘기밖에는 못하겠어요. 네.
예, 예, 정말 얼마나 감격스러운지 모르겠습니다.
네. 목사님께서 몇 년 전 푸에르토리코 월드캠프에 가셨는데 이 푸에르토리코 마나티라는 도시의 시장님을 만나신 이야기를 하셨어요.
예,
장장 사십 년 동안 재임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글쎄 말입니다. 보통 길게 해도 사 년씩 연임 세 번 정도까지 하시는 분은 있어도 이렇게 오랜 동안 시장하시는 분은 처음 듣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그 아까 기네스북에도 등재돼 있다고 했던가요?
네, 네. 저도 그렇게 들었습니다.
예. 어, 이분이 원래 이제 젊은 시절에 아마 월남전을 참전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병을 얻었는데, 어, 집에 돌아와서 병을 고치는 중에 있는데 갑자기 아버지도 돌아가시고 아들도 죽고 그러면서 자기 자신에 대한 이 기대나 소망이 다 무너져서 절망 속에 있는데, 보통 사람은 이런 경우에 이제 대부분 자기를 원망하고 형편을 원망하고 다른 사람을 원망하면서 뭐 술을 먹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자포자기하면서 이제 절망 속에 이제 헤매게 되는데, 이분은 특이하게 어떻게 생각했냐면 이제 나한테는 아무 기대와 소망이 없으니까 다 버리고 내 자신 밖에서 기대와 소망을 한번 찾아보자, 이런 마음을 가지셨대요.
네. 네.
그때부터 이제 이 사람이 다른 사람을 위해서 자기 생애를 살아가는 새로운 세계로 마음이 들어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제 다른 사람을 위해 살다 보니까 이제 이 시장님이 되셨는데, 이 나라는 아마 처음에 굉장히 가난한 나라였던 것 같습니다. 이 바닷가에 사는 작은 그냥 소도시인데 이분이 그 제약회사를 유치를 해야겠다.
네.
그래서 제약회사를 유치해서 여기에 유치하게 되면 이제 아무래도 소득이 증가되고 취업도 하게 되고 그런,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제 회사를 다니면서 설득하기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환경이 너무 좋다. 그리고 세금도 면제해 주겠다. 여기 와서 하면 당신들이 사업이 잘 될 거다. 그리고 거기가 미국령이어 가지고 아마 그런 이점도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어, 제약회사들이 하나가 들어오기 시작하니까 그 다음부터 이제 회사들이 들어오고 하면서 굉장히 시가 이렇게 발전하고 잘 살게 되고 아마 이런 아주 능력 있는 정말 그런 시장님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이제 목사님을 만나셔 그때 이제 구원을 받으셨는데 구원 받으시기 전에 있는데도 이분이 자기 자신을 버리니까 새로운 마음의 세계로 들어가면서 이렇게 놀라운 일들을 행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성경에도 이제 그 하나님의 종들은 하나같이 베드로라든지 사도 바울이라든지 이런 분들은 자기 자신에게서 벗어난 사람들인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베드로 같은 경우에도 자기를 믿고 있다가 예수님 세 번 부인하고 무너지면서 이제 자기를 벗어버리니까 예수님의 세계 안에 들어와서 예수님으로 살아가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아는 사도 베드로가 되었고, 사도 바울 같은 경우에도 어, 자기 생각이 옳고 자기가 하나님을 잘 믿는 줄 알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죽이고 하는데 앞장섰는데 어, 자기가 틀렸다는 걸 깨달으면서 자기가 오히려 가장 어, 하나님을 대적하고 복음을 대적하고 교회를 핍박하는 악한 인간을 대적하고 자기를 믿는 마음을 버리니까 이제 우리가 아는 오늘날 바울이 되었고요. 목사님도 그 간증을 들어보면 어, 늘 이야기하신 천구백육십이 년 시월 달에 그동안 목사님도 자기를 믿고 이렇게 살아오셨는데 자신을 돌아보면서 자기 한 모든 것들이 다 실패고 악한 인간이고 거짓된 인간인 걸 발견하면서 자기 자신을 벗어버리니까 지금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세계 속에서 살아가시면서 이런 앞에서 언급한 전 세계를 이제 복음으로 덮는 예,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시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오늘 설교의 본문의 주인공이죠. 느헤미야는 어떤 사람인가요?
어, 느헤미야는 그 원래 이제 유다가 멸망하면서 바벨론 왕 시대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네.
그래서 그 포로로 잡혀갔던 그 사람 중에 한 사람인데 바사왕 아닥사스다 시대에 예루살렘 총독으로 이렇게 부임을 하게 됐습니다. 우리가 느헤미야서에 보는 것처럼 이 사람 원래 그 왕의 술 맡은 관원장이었는데 예루살렘 성이 회파되고 성벽이 무너지고 포로도 잡혀가고 남은 자들이 능욕과 <clears throat> 멸시를 당했다는 그 예루살렘의 소식을 듣고 얼마나 그 애통하고 괴로워했는지, 원래 그 왕을 모시는 사람은 건강해야 되고 얼굴빛이 좋아야 되는데 아마 얼굴이 아주 수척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그게 이제 왕의 눈에 띄으면서 네가 병이 없는데 얼굴에 수색이 있다. 얼마나 두려운 소리인지 모르죠. 잘못하면 예, 어, 쫓겨날 수도 있고 버려질 수도 있는데 정말 하나님께서 그 마음과 함께 계셨기 때문에 이제 왕에게 자기 그 사정을 이야기하고 자기가 돌아가서 총독으로 부임을 해서 이제 예루살렘 성을 정말 그 또 대적들이 있고 핍박이 있고 항상 성경에 하나님의 역사도 있지만 사탄의 역사도 있어가지고 그런 어려움들을 다 이겨내고 예루살렘 성을 중건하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그쵸. 네. 네. 이 느헤미야는 포로이긴 했지만 어, 말씀하셨다시피 왕 가까이에서 총애를 받고 있었던 관원이었습니다.
네네.
또 이게 왕의 술을 맡고 있었던 관원이라고 하니까 왕의 절대적인 신임을 얻고 있었던 사람이었을 텐데요.
그렇습니다.
그의 형편은 왕궁에서 또 안전된 삶을 누리고 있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 예루살렘의 소식을 전해 듣고는 슬피 울며 또 금식하는 느헤미야의 모습을 성경에서 볼 수 있습니다.
예.
느헤미야는 그렇게도 슬퍼했는데 왜 다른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런 마음을 왜 갖지 못했을까요?
어, 아마 어, 성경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포로가 돼가지고 그 적국에 잡혀가 있으면서도 마음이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네.
우리가 대표적으로 아는 다니엘 같은 경우도 포로로 잡혀가 있었지만 그는 하나님과 항상 마음이 연결되어 있었던 사람이고요. 그다음에 에스겔 선지자 같은 경우에도 이제 그러한 경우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런 것처럼 성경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이 느헤미야의 마음이 하나님과 이렇게 마음이 늘 연결되어 있고 동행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 사람의 관심은 늘 몸은 지금 포로로 져 있지만 마음은 그 유대 땅, 특히 예루살렘에 늘 마음이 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다니엘 같은 경우에 보면 항상 그 예루살렘을 향하여 문을 열고 그 기도하는 것을 우리가 성경 기록에서 볼 수 있지 않습니까?
네.
늘 이제 예루살렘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 하나니라고 하는 사람이 와서 예루살렘에 대한 소식을 듣고 그 정황을 물어보니까 어, 성이 무너지고 성벽은 불타고 백성들, 남은 백성들은 또 포로로 잡혀가고 죽고 능욕당한다는 소식을 들으면서 어, 이 사람의 그 슬퍼하고 안타까워하는 그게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 아닌가.
그래서 하나님과 영적으로 연결되어 있고 함께 있는 그 감각이 그걸 애통해하고 슬퍼하고 정말 괴로워하는. 그래서 그 원래 왜냐하면 하나님은 포로로 잡혀가면 칠십 일회가 되면은 예루살렘 성을 중건하라고 하는 왕의 명령이 떨어질 것이 이미 기록이 돼 있었습니다.
네.
예. 그래서 누군가가 이제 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든지 하여간 성이 중건될 수밖에 없는 이제 그 시기가 되었는데, 그때 이 아마 하나님께서 그 에스라라든지 느헤미야라든지 이렇게 하나님과 연결돼 있는 사람들을 통해서 에스라가 성전을 건축했다면 느헤미야는 성을 건축한 중건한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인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그것처럼 우리가 <clears throat> 목사님도 말씀하셨지만 똑같이 구원을 받고 신앙생활을 해도 육으로 흘러가는 사람들은 하나님과 연결이 끊어져 있고 하나님의 감각이 없기 때문에 내 가족, 내 이웃, 또 내 친척 이런 사람들이 뭐 멸망으로 가든지 그게 내 영혼에 유익이 되는지 해가 되는지 교회, 예를 들어 교회를 비방하는 소리라든지 대적하는 소리, 불신하는 소리들을 들을 때 영적 감각이 없는 사람들은 그냥 듣고 있다 보니까 같이 이렇게 이제 형편으로 불신 속으로 휩쓸려 가는데, 영적 감각이 있는 사람들은 그걸 안타까워하고 그걸 괴로워하고 그걸 슬퍼하고, 아마 이게 그 영적 감각이 있는 사람들은 그 마음 속에 복음이 귀하고 예수님이 귀하고 교회가 얼마나 소중한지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감각을 가질 수 있지만, 육으로 흘러가면은 자기 마음, 자기 생각, 자기 판단밖에 없기 때문에, 자기 욕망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감각을 우리가 갖지 못하고 그냥 육으로 흘러가고 그, 그 다음 이제 세상으로 흘러가고, 그러면 이제 교회를 불신한다든지 떠난다든지 심한 경우에는 대적하는 쪽으로 흘러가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이 포로로 잡혀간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서 귀환을 하게 되었는데요. 어, 앞서 스룹바벨을 통해 이루어진 일 차 귀환 때는 성전을 중건했다면 그 이후에 이 귀환한 느헤미야와 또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곽을 재건하는 일에 온 마음을 쏟았죠.
네네. 어, 말 그대로 이제 성전을 개인으로 이야기한다면 집에 비교한다면은 이 성은 담벽, 예, 울타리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근데 집이 있는데 담이 없고 울타리가 없으면은 경계가 없으니까 아무나 이렇게 드나들 수 있고 접촉할 수 있고 구분이 되지 않을 겁니다.
네.
그래서 이 성은 이제 이방과 어, 이 유대를 구분하는 그 <clears throat> 성이 그 역할을 해주고, 그래서 느헤미야도 이제 그 성을 쌓고 난 뒤에 그때부터는 아무나 들여보내는 게 아니고, 예, 사람들을 이제 안식일 같은 경우에는 상인들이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그전에는 안식일인데도 장사꾼들이 막 밀고 들어와 가지고, 왜 성이 없으니까 거기서 장사하고 물건을 사고 팔고, 그 당시 율법 시대니까 안식일에는 물건을 사고 파는 일을 할 수가 없게 되거든요. 근데 이제 성이 세워져 가지고 구분이 되니까 그 사람들을 안식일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해서, 다시 말하자면은 이 거룩이 유지되는, 그래서 이 거룩이라는 의미 속에는 깨끗하다는 의미도 있지만 구별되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네. 네.
구별, 즉 구분, 즉 이방인과 유대인, 깨끗한 것과 더러운 것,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것과 악한 것, 이걸 구분하는 이 큰 이제 담, 어, 차로 말하자면 차선에 해당되는 그걸 구분짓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그 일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 예루살렘 성이 중건되기를 성전 짓는 만큼이나 크게 생각하시고 귀하게 생각하셨는데, 느헤미야를 통해서 그 일을 이루셨고, 느헤미야는 총독으로 있으면서 그 성을 중건하는 일에 온 마음을 쏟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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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다면 이 시대에 하나님을 향한 우리 신앙을 정결하게 지켜주는 성곽은 구체적으로 어떤 걸까요?
어, 그라시아스 합창단에서 들은 이야기인데요. 그 보리스 선생님이 오시면 이 노래가 아주 일정하게 곡이 너무너무 이렇게 아름다운 한 목소리로 나온다고 합니다.
네.
근데 이제 그라시, 그 보리스 선생님이 떠나가면은 점점 이 뭐라 그럴까, 음폭이 넓어지면서, 음폭이 점점 넓어지면서 이제 이 소리가 탁해지고 퍼져나간다고 해요.
넓어지고요. 네. 탁해지는 거죠. 네.
왜 그런가 하고 처음에는 몰랐는데 알고 보니까 이분이 절대 음감을 가지고 있는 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어, 음악에는 그 사이클이 있는데 뭐 사사이, 사사삼, 사사사 이 도음에 대한 그 기준이 있는데 보리스는 그걸 구분할 수 있는 그 음에 대한 감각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분이 오니까 소리가 정말 한 목소리로 너무 아름답게 나오고 <laughs> 이분이 떠나가니까 이제 음폭이 넓으면서 소리가 탁해지는 것처럼 어, 우리에게는 영적인 감각을 가진 하나님의 종이 필요하고, 예, 교회가 예, 있어야만 예, 이 교회가 또 하나님의 종이 우리 신앙을 지켜주시고 우리 신앙을 정결하게 유지해주는 예, 성과 같은 역할을 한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어, 예수님이 베드로에게도 그걸 가르쳐 주셨어요. 예수님이 이제 베드로와 함께 어, 배를 타고 건너가는데 풍랑이 일어났습니다. 그때 이제 제자들은 이제 그때는 예수님이 안 계셨는데 풍랑이 괴롭게 이제 노를 저어서 가고 있는데 멀리서 예수님이 나타나셨어요. 그래서 어, 유리형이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제 어, 그 길 걸어오셨거든요. 그래서 베드로가 이야기했습니다. 만일 주시거든 나도 이 물 위를 걷게 해주십시오. 그랬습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물 위를 걸었어요. 몇 발자국 못 가서 형편을 보고 빠져들어가기를 시작했습니다.
네.
그래서 예수님이 베드로를 건져서 다시 배로 데리고 왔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믿음이 있어서 물 위를 걷기는 했지만 몇 발자국 못 가서 그 형편을 보고 물에 빠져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를 건져서 다시 배로 데리고 오셨는데 바로 이 배가 교회입니다.
네.
예, 그래서 우리가 이 교회가 있어야만이 우리를 이 세상에서 또 악한 사탄에게서 어, 거짓된 마귀의 유혹에서 이 교회가 우리를 지켜주시고 또 영적인 절대적인 감각을 가진 하나님의 종이 계셔서, 여기 느헤미야가 하나님의 그 감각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 이방인과 결혼한 사람들, 그 자, 자녀들이 이제 유다 방언을 못하고 아스돗 방언을 했지 않습니까?
네.
그걸 꾸짖고 쫓아내고 그걸 이제 지켜나가는 그걸 볼 수 있고, 에스라서에도 보면은 그 이방인들과 그 유대인들이 혼인을 했습니다.
네.
예, 딸을 이제 며느리로 받아들이고 아들을 그 집에 또 사위로 보내고, 그러면서 이제 에스라가 너무너무 안타까워하면서 금식하면서 기가 막혀가지고 통곡하면서, 그래서 그걸 또 이제 다시 다 내보내면서, 왜냐하면 이 혼탁, 타락이라고 하는 것은 이게 선이 무너지고 담이 무너지면 섞이는 것을 의미하거든요.
네.
예, 그래서 우리에게도 그런 하나님의 교회와 종이 계셔야, 예, 우리가 이렇게 영적으로 육으로 흘러갈 때 우리를 또 꾸짖어 주실 수도 있고, 예, 또 권고해 주실 수도 있고, 또 우리가 세상에 빠져 있을 때 거기서 건져 주실 수도 있는 것이 바로 교회와 하나님의 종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하나님은 느헤미야를 통해서 무너진 예루살렘 성을 다시 쌓게 하셨듯이 또 이 시대에 우리에게는 복음의 성을 쌓는 귀한 직분을 주셨습니다. 이 성경을 펴서 또 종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육체를 자제하고 또 하나님의 어, 뜻을 배워나가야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기쁜 소식 강남교회 이강우 목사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